오! 색깔 예쁜데요? 네.
핀을 붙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나만 즐거운 노잼일상입니다. 이번에 제가 아이폰 12 사전 예약을 해서 오늘 받아왔어요. 당일날 받아왔고요. 자, 선택한 거는 바로 이 용달 블루입니다. 제가 이 블루 선택한 이유는 그 컬러가 있는 걸 사고 싶었는데 깔끔해 보여서 블루를 샀는데 그거 아세요? 용달 블루로 한 순간 용달 색깔로 보이는 거? 자, 그럼 이렇게 열어보면 깔끔한 외관에 인덕션도 있고 이 깔끔한 외관에 이 아이폰이 있습니다. 제가 미리 이렇게 다 옮겼고요. 그 옮긴 것은 저의 X죠? 이것은 팔 거예요. 대리점에 팔 거라 중고거래가가 조금 많이 낮은 거예요. 그게 그거일 것 같아서 그냥 거기에 팔려고 합니다. 가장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거는 사실 카메라예요. 카메라가 어떻게 보일 것인가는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여기 설명서, 그리고 어댑터가 없고 이렇게 여기는 C타입, 여기는 C타입, 그리고 여기는 그 8핀으로 5핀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거 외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블루투스 이어폰을 한번 연결해봤거든요. 근데 여기다 꽂으면은 인식을 못해요. 줄이 없는 것을 사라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충전은 그냥 기존의 8핀도 충분히 되고요. 이게 고속 충전이 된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그 아이폰 오래 쓰면서 이 C타입이 없어요. 그래서 이건 아마 노트북에 연결할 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뿅!
아이폰 12로 주간 촬영을 했을 때 좀 더 원래 색감으로 나오기도 하고 좀 더 선명하고 그리고 웜한 컬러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훨씬 더 밸런스가 잘 맞죠? 영상이나 사진을 좀 더 명확하게 찍기 위해서 찍었던 저로서는 고양이가 이렇게 털이 아주 선명하게 나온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사실 아이폰 12라고 하면은 야간 모드가 제일 특징적인데요. 야간 모드가 되는 환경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일단 예전에 아이폰 10의 경우에는 정말 이렇게 하면은 여기만 밝고 나머지는 약간 보정이 안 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뒤에가 이제 검지 않게 나옵니다. 최고죠? 뒤에가 이렇게 밝게 나오잖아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왜냐면은 이런 조도거든요. 원래는 안 보여요. 근데 뒤에가 화사하게 가까이 하면은 나옵니다. 너무 좋죠. 약간 깨지지만 기존의 아이폰들에 비하면 조금 개선된 것이 아닐까 싶고요. 어디까지 확대가 될까요? 3배까지 확대가 됩니다. 지금이 3배고요. 이게 2배. 약간 이렇게 뭉개지는 게 보이죠? 야간 모드에서는. 이렇게 빛의 변화에 따라서 컬러감이 바뀝니다. 언니가 저보다 좋은 기종을 쓰고 있어가지고 같이 야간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언니 거는 조금 원래 조명 색깔이 드러나서 빨갛게 나오는 반면에 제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12는 좀 더 보정이 되어서 밝고 화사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폰 12로 찍은 영상과 그리고 이전에 카메라 버전으로 찍어둔 영상과 영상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때요? 조금 다르게 느껴지나요? 털이 막 들어오네요. 네, X를 썼었다 보니까 너무 이게 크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일단 X로 했을 때 선명하지 않았던 카메라들이 갑자기 선명하게 보이고 좀 더 우리 딜의 털가락 하나하나가 너무 사랑스럽게 잘 찍히고, 전 사실 이거 카메라 아니면 진짜 안 샀거든요. 왜냐면은 크기도 X랑 똑같아, 별다른 기능이 추가되는 건 아니야. 근데 오로지 되게 특이한 점은 컬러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카메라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카메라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 핸드폰 좀 괜찮다 생각을 했어요. 물론 요금제도 비싸고 부가적인 다른 것들이 좀 많긴 하지만 사실 조금 답답해서 그렇지 요금제 낮추면 되거든요. 답답해 미칠 뿐이죠.
그래서 저는 딱히 큰 상관을 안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와이파이 찾는 사람이 되었어요. 싸게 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좀 현명하게 그리고 좀 더 잘 알아보셔서 저보다 싸게 사시기를 바래요. 네, 저의 리뷰는 이렇게 끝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가오겠습니다. 나만 즐거운 노잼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디레야, 치지 마. 디레야, 그냥 내려가. 너 그냥 내려가.